일몰 전에 술 안 먹는데.
예. 요렇게도 또.
낮술을 진짜 안 하려고 애를 쓰는데 소주가 가장 어울리는 곳 중에 하나가 곱창이죠.
네, 곱창이죠. 예.
야, 내가 일몰 전에 술을 안 먹는데 오늘 제 단골집은 소주를 안 먹을 수가 없는 곳인데 곱창 먹겠습니다. 아, 맛있고 비싼데.
네, 어서 오세요. 예, 예.
에, 저 여기 있는데 어디다 인사하시는 거예요?
예.
<laughs> 이 집은 제가 다른 데 약속 있어도 지나가다가라도 꼭 인사를 하고 가는 집.
<laughs> 예. 좀
이거 왜 써놓으신 거예요? 당일 곱창 현황은?
손님들이 그날 그날 어떤 거 물건 들어왔나 궁금하다 그래서.
예. 이렇게 공지를 다 해주고 그때그때 해주시는구나.
예.
근데 제가 지나가다 보면 문 닫은 날도 꽤 있었는데요?
문 닫는 사유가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재료 떨어지면 끝, 안 좋아도 끝. 네, 그렇습니다.
근데 이 며느리가 왜 이렇게 이뻐요?
좀 며느리가 예.
너무 일도 열심히 하고.
좀 예쁜 며느리가 와서 날 감사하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아드님은 취업했죠 이제?
예. 또 예.
예.
직장 생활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이거 물려받는 게 더 나을 텐데. 내가 물려받아서 같이 할게.
예.
곱창 2인분 주십시오.
예.
언제부터 갖고 계셨어요? 13년 됐을려나? 갑자기 와서는 못 먹어요. 자리가 없어. 1년 내내 만석이기 때문에 오면 이렇게 주시는데 이것도 건드리지 않는 게 좋아. 처음에 왔을 때는 굉장히 놀랐어요. 곱창의 질을 균일하게 유지하는 게 되게 힘들어요. 이 집 그냥 하는 게 아니다.
얼굴에 좀 안 피게 좀 빵 준다고 말씀을.
나 얼굴 튀면 어떡해?
아, 예, 안 됐습니다. 또 빵은 못 먹는 빵은 아니고요. 제가 이제 예.
아이, 그럼요. 나 보령이랑 먹었어.
이게 염통이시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대창입니다. 네, 이렇게.
대창을 기름을 이렇게 제거해서 주세요. 그래서 물론 뭐 대창 먹고 싶은 분은 대창집 가는 게 나는 좋다고 봐. 거의
곱창 시키면 그냥 대창 주시는 거예요?
예. 저는 서비스로 그냥, 예, 따로. 요거는 소위입니다. 소가 대생률에서 위가 4개 있는데 거기에 첫 번째 위가 아니시고 두 번째 벌침약.
그렇지. 그리고 요일 좋은 날은 간 이렇게 나올 때 있거든요. 근데 간도 진짜 좋을 때만 주세요. 저 맥주 한 잔만 주실래요? 나는 앉으면 무조건 첫 잔은 맥주. 그리고 폭탄주를 우리나라 연예인 중에 제일 맛있게 만들어요. 골프 박세리 감독님 폭탄주 제가 처음 가르쳐드린.
대창 기름 제거하는 이유가 있어요?
이게 타면은 고소하고 맛은 있어요. 여기 사람 몸에 들어가면은 수분과 접촉하면은 굳어버립니다. 손님들한테 혼나면서 해온 게 이 대창 이렇게 기름 제거하고.
내 여동생 쌍꺼풀 수술했는데 눈에서 저거 나왔다?
하하하하.
고맙습니다. 웃어주셔서.
예.
자, 한잔 하겠습니다.
그거 한다고.
이 집은 그러니까 이 시간이 안 오면 내가 여기 이런 걸 못해. 혼자서 여기 전체 테이블을 커버를 하시는 거야. 근데 사모님이 또 날 이뻐하시거든. 저 이쁘죠?
<laughs> 혹시라도 여기 와서 이럴 때 괜히 뭐 자기가 뒤집고 뭐 이거 부츠 여기다 놓고 하면 퇴장당합니다.
아니, 퇴장은 안 다니고요.
<laughs> 근데 조금 혼나. 야, 요즘 너무 순해지셨다니까.
따고 예, 맛없게 가실까봐. 그래서 내가 저거 한 거지.
<laughs> 야, 요즘 너무 순해지셨다니까.
따고 예.
염통을 한 점. 소주 하나만 주실래요? 분홍색 주세요. 나 이상하게 분홍색이 좋더라. 폭탄주는 이게 순서를 좀 잘 맞춰야 돼요. 소주를 요만큼만. 맥주는 이 보통 뭐 이런 선 있는 거는 밑에 선 맞춰서 노란물이 넘어가지 않게 요 정도로 해서 폭탄을 마시면 가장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와, 맛있다. 야, 저 입양하시면 안 돼요?
네. <laughs> 예.
내가 물려받아서 같이 할게. 난 진짜 잘할 수 있어. 오히려 이거 물려받는 게 더 나을 텐데. 자, 곱창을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먼저는 소금에다 찍어서.
예, 예. 자, 예.
일몰 전에 술 안 먹는데.
저는 이제 요렇게도 또.
낮술을 진짜 안 하려고 애를 쓰는데 소주가 가장 어울리는 것 중에 하나가 곱창이죠.
네, 곱창이죠. 예, 예, 예.
와, 맛있다. 고생 많으십니다.
맛있어요.
제가 안 먹었어요.
아니, 술.
아, 술.
앞으로 15년 동안 못 먹어. 그러면 어디서 먹을래? 라고 하면 곱창은 장가네. 진짜 고소하고 이거 죽인다 오늘.
예. 예, 예, 그거.
야, 오늘 벌집 대박이다.
예, 예, 예. 그거 진짜 몸에 좋은 겁니다. 예. 또.
책 쓰셔야 돼요. 저기 양고기집에 책 쓰신 분이 있어서.
전골 만들게 된 얘기가 또 재밌어.
여사님, 나 전골 조금만 줘봐요. 전골. 엄마, 충청도.
<laughs> 야.
아이고, 우리 여사님.
착하지?
뭐요?
<laughs> 야.
아니, 어떻게 알았대야?
착하잖아. 이런 거.
여기.
나 돈 없어. 왜 준비했대요?
아, 이거 내가 공짜로 줄게 오늘은.
어떻게요? 이거 협찬 써야 되는 거니, 그러면?
협찬 써야지.
네.
장관의 협찬.
와, 우리 남스타 채널 처음이다.
우리 아줌매가 협찬했어. 좋다. 이렇게 저기 한가한 시간에 어울리.
그니까 뭔 일이야. 그러니까 이 집은 이 시간 아니면 어려워. 원래 안 한다는 거.
나 그랬어.
야, 희석 씨 한다는데 해라. 그냥 그거야.
아, 진짜야.
자, 이제 전골 좀 먹겠습니다.
역시 잘 드신다.
맛있어?
진짜.
환장해요, 아니요.
이야.
뭔 일이야.
역시 잘 드신다.
제가 이 집 왜 왔을 것 같아요?
곱창 여기가 짱이야.
<laughs> 야! 우리 며느리 최고다. 야.
시아버지 처음 뵀을 때 어땠어?
<laughs>
시아버지 진짜 처음 뵀을 때.
저를 좀 되게 많이 챙겨주셔서 딸같이 대해주세요.
남편을 만났어. 근데 이 집 뭐해? 그랬더니 식당해라고 했을 거 아니에요.
20살 때 남편을 만났는데 옆집에서 이제 치킨집 알바를 했어요.
여기 닭 싸놓고 파는 집?
네, 맞아요, 맞아요.
이게 곱창집 옆에 치킨 여기 이렇게 싸놓고 하는 집이 있는데 거기 알바했구나.
네.
대박이다.
좀 예쁜 며느리가 와서 날 감사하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예, 예.
저기 혹시 남스타 이 단골남 보시는 분들 밥 볶아 드시는 거 있거든요? 오늘은 우리는 안 보여줄게. 아, 이거 아깝다.
하나, 둘,
장가네.
곱창!
화이팅!
<laughs>